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시즌 26 업데이트 내용을 소개하기 위해서 개발자 서버로 들어왔는데 괜히 들어왔어요. 아니 뭐 업데이트 내용이 없어. 자, 우선 신규 카드 없구요, 밸런스 패치 없구요, 신규 아레나? 그런 거 없습니다. 재탕이에요. 자, 시즌 패스 보상 내용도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똑같죠? 소개해드릴 만한 게 타워 스킨이랑 이모티콘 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참 소개하기도 민망할 정도예요. 자, 시즌 패스에서 얻을 수 있는 이모티콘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버업 이모티콘이고, 자, 이번 신규 아레나는 예전에 한번 재탕에 먹었던 그 난파선 있죠? 예, 그거예요. 타워 스킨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야, 이거 뭐 업데이트 얼마나 대단한 걸 하려고 지금 기모으는 중인가? 아, 지금 게임하는 유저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답답합니다, 진짜. 자, 다시 본 서버로 돌아왔고, 제가 오늘 플레이할 덱은 바로 요 고드릴 덱인데, 아, 지금 고드릴 미쳤어요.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걸 너프 안 한다고? 지금 고드릴 하나 때문에 게임 메타가 완전히 이상해졌어요. 제가 플레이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고드릴 요놈 하나 때문에 되게 웃긴 게 다크프린스, 발키리, 볼러 이 세 가지 카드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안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자, 이 고드릴은 항상 요 위치, 여기 또는 한 칸 오른쪽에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고블린이 나오자마자 이 낑겨가지고 바로 타워를 한 대 치거든요. 이게 괜히 뒤쪽에다 놓고 그러면은 이 고블린이 돌아서 나오기 때문에, 아, 이거 팝을 아끼자. 이거 뭐 들어올 것 같은데? 자, 파스 놔주고. 그럴 줄 알았어. 발키리 놔주고. 폭탄병 지켰죠? 가자. 들어가. 잠시만. 타이밍 보소. 자, 이러면은 일단 수비. 자, 이러면서 고블린 나오면서, 그렇지, 이거 야, 이거 봐. 이거 막아도 저렇게 된다니까? 야야야. 오, 그렇지. 이 막아도 이래, 막아도. 이걸 진짜 완막하려면은 발키리나 다크가 필수예요. 그래서 요즘 진짜 발키리랑 다크 안 쓰는 사람이 없다니까. 어? 아니, 오죽하면 볼러까지 쓰겠냐고. 그리고 폭탄병 메타가 될 것 같다고 제가 옛날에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폭탄병 겁나 많이 쓰죠? 어? 나의 예측은 시대를 너무 앞서가서 탈이라니까. 아, 진짜. 일단 야, 이거는 통나무로 막고. 자, 고드릴 들어가자. 자자자자, 어떻게 막을 거야? 어? 어떻게 막을 거야? 자, 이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한 대 맞았죠? 그러니까 맞는 거야. 그냥 저렇게 다크 발키리 안 쓰면은 저렇게 막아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게 골 때리는 거지. 완막을 하려면은 발키리 이런 유닛을 반드시 써야 되니까. 더 웃긴 거는 심지어 어디로 올지도 알아. 저 위치밖에 뻔한데 광부는 위치가 예측되면 완막이라도 되지, 이거는 위치를 뻔히 알아도 완막을 못해요. 야, 이거 봐. 타워 야금야금 데미지 다른 거 보이시죠? 야, 이거 파블대기? 어? 마법마치 안 나오나? 안 나오네.
야, 일단 요거 잘 막아야 된다. 나왔네? 좀 빨리 좀 나오지. 자, 던지고. 자, 수비 깔끔하죠? 자, 패틀램? 패틀램 저 덱의 가장 큰 문제점. 다크가 안 들어가 있는 패틀램이라 그래요. 자, 그리고 이게 고드릴 들어갈 때 파스 하나 던져주는 거, 요거 스플래시로 타워 데미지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쏠쏠하거든요. 그러니까 발키리 같은 걸로 막으려고 할 때도, 아, 잠시만. 야, 수비 잘하자. 통나무 굴리고. 아, 그렇죠. 이거거든. 이것이 바로 수비다. 어디가. 야, 요 정도 맞아줘도 돼. 요거 맞아주고. 자, fireball 대기. 저거 봐. 배틀램을, 야, 오죽하면 저렇게 쓰겠냐고. 자, 근데도 배틀램 썼는데도 타워 데미지 들어갔죠? 팝을 때려주고. 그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야, 이러면 이제 그냥 스펠 짤짤이만 해도 상대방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렇게 뒤에서 내면은 개 thank you. 자, 파스 하나 찔러주고 고드릴 들어갑니다. 자, 대가리 박치기. 그래. 팝을 때려주고, 이 고드릴 나올 때 뿅 하는 그 데미지도 있어가지고. 야, 순환하자. 1코짜리 순환시킨 다음에 끝내면 되죠? 잘 가라. Fireball 던져주고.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아시겠죠? 이게 별거 없어요. 그냥 고드릴 던지고 그냥 수비하고, 고드릴 던지고 수비하고. 너무 쉽다. 그러니까 이 고드릴 자체가 와, 이거 너무 개사기 카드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문제는 무시를 못한다는 거. 이거 무시했다가는 타워가 계속 그 갉아 먹히기 때문에. 저거 봐, 다크 프린스 나올 줄 알았어. 뻔하거든. 무조건 써야 돼. 안 쓰면 요즘 메타에 뒤처지는 거라서. 그래. 자, 뛴다. 다크 프린스. 잠시만. 내전탑 깔아주고. 야야, 팝을 때려주고. 야, 튀어나와 빨리. 놀랐잖아. 내전탑 잘못 깔아가지고. 한 대 맞냐? 아, 그래, 뭐 요 정도야. 자, 파스도 이것도 굉장히 짜증나는 게, 이거 던지면 이거 안 막으면은 그래, 감정 빼야지. 이 데미지가 200이 넘어가지고 1코짜리로 거의 fireball 때리는 거랑 똑같거든요. 자, 갑니다. 다크 프린스 빠졌거든요? 다크 빠지면 이거 거의 확정 데미지 들어가지. 스파키 뭐냐? 아, 다크 바로 나왔네? 그러니까 다크 저렇게 뺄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큰일났다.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집중하자. 어어? 아, 잠시만. 화살 뭔데? 야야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야, 파스, 파스, 파스. 아, 잠시만. 어이, 계속 꼬이는데. 야, 이거 망했다. 이러면 로자 오는데? 아, 잠시만. 이거 지금 시나리오에 없는 상황들이 계속 펼쳐지고 있거든요. 자, 고드릴 한번 가자. 다크 프린스 안 나와, 이번에는. 회순환. 아, 잠시만. 오호, 이럴수가. 저 로자에 지금, 오, 저 바바리안이 들어가네? 무슨 생각이지, 얘는?
아무튼 요즘 덱들은 예측할 수가 없다니까. 야, 들어가자. 세게 한번 들어가자. 뒷로자료래 건방지게. 어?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야야야, 스파키만 잡자. 스파키만, 제발. 스파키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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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여차하면은 이거 팝을 던지고. 자, 스파키 잘 잡았죠? 아, 수비 일단 깔끔했다. 휴, 다행이다. 자, 그 와중에 이제 고드릴 계속 던졌어야 됐는데 지금 꼬여가지고, 아, 이거 던질 수가 없네. 천천히 하자. 빨리 해야겠다. 천천히 하면 안 되겠다. 야, 뇌전탑 깔아주고. 아, 야, 저거 화살 개오반데? 야야야야, 이거 막아야 된다. 고드릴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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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잠시만요. 스파키는, 스파키 뭔데 저거. 자, 고드릴. 다크 프린스 환장하겠다. 야, 이게. 야야, 그래도 한 대 쳤어. 그니까 지금 다크 프린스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시겠죠? 아, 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닌데? 아, 저 스파키를, 어? 야야야, 수비 잘해야 된다. 이거 막 이제부터라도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 죽어. 통나무로 어떻게든 해결해보자. 휴. 아, 야, 뭐야, 폭탄병 이게 맞는다고? 자, 살짝 비껴가지고. 그렇지, 예측하지 못한 위치에다가 해봤자 소용이 없죠. 이게 다큐 진짜 최고야. 야, 이거, 뭐야, 뇌전탑 안 일어나냐? 일어나 임마. 아, 뇌전탑. 잠시만. 아, 뭐하냐. 기어 들어가서 왜 나오질 않아. 야야야, 잘 막아야 돼. 어? 휴, 깔끔한 수비 좋았다. 상대방 어쨌든 이거 화살 one spell이라서 해보자. 계속 두들기는 거야. 계속 그냥 계란으로 계속 바위 치는. 아, 다크 프린스. 자, 폭탄병 놓고. 아, 데미지가 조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는데 이래서 다크다크 한다니까. 자, 야, 스파키는 생각보다 안 무서운데 지금. 자, 파벌이랑 아, 야, 저 매미 잡았어야 되는데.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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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오케이, 살렸어. 됐어, 됐어. 데미지 들어가자. 데미지 좀 들어갔어 이번에. 안 들어갔나? 오, 잠깐만. 야, 이건 반칙이지. 야, 잠깐만. 로자 두덩이는 반칙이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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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수비 지렸다. 가자, 가자. 아, 진짜 저 스파키 미치겠네. 죽어 임마. 미리 미리 잘라, 미리 잘라. 그렇지, 데미지 들어가죠. 이거거든. 아, fireball 오버했다. 아, 오버 아니냐. 야야, 시간이 없다 이제 얼마. 야, 뇌전탑 하나 더 놓고. 시간이 얼마 없어. 발키리 놓고.
야야야야야, 해골병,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된다. 맞으면 안 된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좋았어. Fireball 때리고 통나무 굴리고 그냥 다해. 할 수 있는 거 다해. 할 수 있는 거 다 해버려. 그렇지. 야, 이거 상대방 진짜 짜증나겠다. 이 고드릴 이게 알고도 못 막는다니까. 닥프 들어도 저렇게 힘든데 닥프랑 발키리 없으면 오죽하겠냐고. 보셨죠? 지금 닥프랑 발키리 없으면은 게임을 할 수 없는 지경까지 와버렸습니다. 이 고드릴 뭔가 좀 잘못 만들었어. 야, 뭐야, 왜 안 내냐. 빨리 내라 임마. 자, 던져주고. 필요 없어. 인드 나와봤자 필요도 없거든. 이거 고드릴 못 막아요 저걸로. 자, 쑤셔. 때려. 고로. 야하, 잠시만. 오호, 메나. 오호 오호. 자, 내전탑이랑 같이 막으면은, 자, 아, 점프하기 전에 놨어야 되는데. 괜찮아, 이거 깔끔하게 수비. 아, 파스 냈는데 잠시만. 아니, 아, 왜 뻔하게 통나무가 나가냐. 아, 아까워 죽겠네. 일단 들어가자. 자, 어쨌든 들어가는 순간 데미지 무조건 넣을 수 있거든. 야금이 전략으로 가자. 야금야금. 그렇지, 데미지 들어가죠. 이거거든. 자, 저거 봐. 저 4코스트로 막았는데 저 막은 게 아니거든. 저거는 타워 데미지는 저만큼 받고 똑같이 4코스트 교환하고. 이게 발키리랑 닥프 말고 다른 걸로 막으려고 하면은 저렇게 됩니다. 효율이 그냥 개똥망이야. 자, 상대방 머릿속은 지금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고드릴로 들어갈 때 그거 메나로 딱 잡아먹고 이득 보면서 이제 역공 오는 거, 그거만 생각하고 있을 텐데, 물론 나도 그걸 알고 있지만 이거 뭐 안 들어갈 수도 없고, 그쵸? 자, 일단 인드는 뭐 별로 무섭지가 않아. 이 덱은 애초에 덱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자, 들어갑니다. 메나 떨어지냐? 메나 들어와봐. 메나 들어와 이 자식아. 자자, 때려. 좀만 때려. 그렇지. 한 대 때렸어. 게이득. 잘했어, 잘했어. 요거 수비하면 돼. 효율 좋게 또 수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저 메나 별로 안 무서워. 발키리도 있어가지고. 자, 요러면은 해골병사로 어그로 끌어주고 다시 고드릴. 시간차 공격이다 임마. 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뭐로 막을 거야? 메나 없죠? 오, 야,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오호, 비장의 카드가 저거였구만. 램라이더를 숨기고 있었어. 자, 요런 거는 동마법까지 뺐고, 야, 나쁘지 않죠? 자, 파스 던져주고 패순환 시키면서 다시 한번 고드릴. 아, 이거 메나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들어가야 돼요. 한 대만 치자. 그렇지, 한 대 쳤어. 게이득 됐어. 이득이야, 이득. 오케이, 좋았어. 자, 요렇게 한 대씩 전략으로 가면은 어쨌든 내가 이득 볼 수밖에 없거든. 이거 상대방 공격 별로 안 무서워. 아유, 잠시만, 잘 막아야 되는데. 자, 고드릴 수비.
야야, 빨리 수비. 그렇지, 여차하면 수비로 쓰면 되거든? 이거거든. 아, 통나무 오바였니? 아, 아까워 죽겠네. 자, 수비 깔끔했죠? 그래, 자, 이대로만 가자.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렇게만 가면은 결국은 내가 이긴다. 힘 빠지는 건 저놈이야. 자, 독마법이기 때문에 독마법 데미지 맞아준다 생각하고 플레이해도. 자자자자자자. 자, 어그로 계속 끌어주면서. 그렇지. 야, 도둑, 도둑. 어? 아, 잠시만. 아, 도둑. 야, 야야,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데미지 넣으면 돼. 좀만 더, 좀만. 아, 진짜 내가 하면 왜 이렇게 힘들지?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수비 잘하자. 해골병사 뒤에서 놔주고 폭탄면 놓고 다시 한번 고드릴 바로 이어서 간다. 정신 못 차리겠지 임마. 어? 자, 파스까지 스플래시 안되네. 자, 데미지 들어가죠. 이거거든. 그래. 자, 발키리 놓고. 아, 오버했나? 아, 통나무 하나만 굴렸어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고드릴 가면서. 자, 세배 타이밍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fireball까지 바로 조준하고 쏘세요. 오케이, 좋았어. 이득 봤어. 야, 이거 이제 수비 쉽지. 세배기 때문에. 자, 나도 수비 잘할 수 있다고. 자, 고드릴 놓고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야, 잘 막아야 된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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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야! 아, 뭐야! 아, 도둑 어그로 왜 안 끌려? 아, 뒤로 한번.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이게 안 끌린다고? 아, 이거 잠깐만. 또 뒤에다 놨더니 이번엔 또 뒤에서 꺼내네. 이게 공교롭게 또 이렇게 되나? 팝을 때리고. 야야, 시간이 없다. 야, 시간 없다. 들어가, 들어가. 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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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인. 통나무까지. 퍼블, 퍼블, 퍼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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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하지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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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야, 잠깐만, 이걸 이겼나? 어, 뭐야, 별것도 아닌 것이. 아.